크라우드펀딩센터 CFC의 비즈니스 모델 5호는 비상장 중소기업 및 성장기업을 대상으로 한 통합형 상장 컨설팅 플랫폼으로 단순한 공간 제공을 넘어 성장 가속화를 위한 실질적 전략을 제시하는 상장 전문화 모델입니다. CFC는 코넥스 또는 코스닥 특례 상장이라는 목표 지점을 중심으로 브랜딩, 실적, IR 네트워크 제도 활용까지 아우르는 one minus stop 전략을 제공함으로써 막연하게만 여겨지던 상장을 현실 가능한 미래 전략으로 구체화합니다. 본 모델은 크라우드펀딩센터 입주사를 우선 대상으로 하며 외부 고도화 기업의 수요도 수렴해 SPC 설립 또는 입주 기반 패키지 컨설팅으로 맞춤 설계됩니다. 상장 루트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 첫째는 코넥스 상장을 기반으로 코스닥으로 이전하는 크라우드 펀딩 특례 상장 루트로 성장형 중소기업에 가장 적합하며 국내 성공률이 높은 방식입니다. 둘째는 코스닥 직접 특례 상장 루트로 기존에는 바이오 의료기업 중심이었지만 최근에는 제조, 콘텐츠, 플랫폼 기업 등으로도 확장되고 있으며 해당 루트는 일정 조건만 충족되면 코넥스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코스닥 상장이 가능합니다. CFC가 제공하는 통합 컨설팅 항목은 기업 현황 진단, 상장 전략 설계, SPC 설립 자문, 특례 상장 모의시험 7개 심사기관 중 한 곳과 협력, 브랜딩 및 IR 전략, 회계세무 전문가 연계를 통한 정량요건 보완 등이며 비용은 기업 규모와 성격에 따라 1,000만 2천만 원 수준으로 유동적으로 책정됩니다. 특히 핵심은 모의시험 시스템으로 실제 상장 심사에 준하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기업의 상장 가능성을 수치화하고 평가 결과 60점 이상일 경우에만 본심사 연계가 가능합니다. 컨설팅 진행은 진단 단계 무상 체크, 전략 수립 루트 선정, 브랜드 구조 재정리 실행, 단계 모의시험 실적 강화 SPC 설립 또는 상장 추진의 3단계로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상장 요건이 불충분한 기업은 SPC 지주사 사업법인 구조를 활용하거나 펀딩과 유통을 통한 성장을 통해 점진적으로 요건을 맞춰갈 수 있습니다. 이 컨설팅은 특히 창업 310년차 일정, 브랜드력과 유통 펀딩 경험이 있는 팀, 초기 투자 이후 ROI 구조를 고민하는 법인, IR 자료가 없지만 상장을 목표로 하는 기업에게 적합합니다. 단 본 서비스는 CFC 입주사 전용 혜택을 기본으로 하며 외부 기업은 입주 계약 또는 협약을 통해 제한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컨설팅을 통해 기업은 구체적인 상장 로드맵을 갖게 되며 브랜드 구조와 실적 중심의 성장 전략을 정립하고 투자자 파트너 정부기관 대상 신뢰 기반을 마련하여 향후 상장, 지분 유치, 인수합병 등 다양한 전략적 선택을 취할 수 있습니다. CFC는 단순한 창업 공간을 넘어 입주사들의 중장기적 성장과 자본시장 진입을 돕는 통합 비즈니스 성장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